이천이십육 년 외식업 창업 감으로 하면 망하고 데이터로 보면 길이 보입니다. 오늘은 실제 상담 데이터와 현장 사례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 반드시 검토해야 할 외식업 창업 아이템 탑 포, 그리고 실제로 유망한 브랜드까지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외식업 트렌드는 명확합니다. 한식 강세, 술 식사 동시 가능한 업종, 점심 저녁 이중 매출 구조, 배달 테이크아웃 병행, 조리 단순화, 인건비 최소화. 이 흐름을 타는 브랜드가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엔 살아남기 어렵습니다. 탑 원 한식주점 트렌드의 핵심. 막걸리 감성주점 막리단길. 첫 번째는 한식주점, 그 중에서도 막걸리 감성주점 막리단길입니다. 한식 안주 막걸리 조합. 일 차부터 손님이 들어오는 구조. 저녁 매출 집중, 회전율 좋음. 유행 아닌 스테디 장사 가능. 특히 요즘 소비자는 비싼 양주보다 편하게 먹는 한식 술집을 찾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한식 트렌드를 가장 잘 탄 브랜드가 바로 막리단길입니다. 탑 투. 일 차, 이 차 다 잡는 구조. 육초 참치 이자카야. 두 번째는 육초 참치 이자카야입니다. 참치 시그니처 메뉴. 점심 저녁 장사 가능. 배달 테이크아웃 병행 가능. 술집이지만 식사 수요까지 흡수. 코로나 이후 술집은 일 차부터 손님을 받아야 합니다. 육초 참치는 참치 이자카야 식사 구조로 매출 루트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탑 쓰리. 여전히 강한 고기 시장. 세 번째는 고기류입니다. 그 중에서도 설문동 본갈비. 이십 년 이상 검증된 업력. 가성비 중심의 메뉴 구성. 가족 회식 외식 수요 안정적. 트렌드보다 기본에 충실한 브랜드. 고기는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. 특히 검증된 브랜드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가장 안전한 선택지입니다. 탑 포 소자본과 대중성. 네 번째는 일타 짬뽕입니다. 조리 간편, 대중적인 메뉴, 점심 매출 강력, 소자본 창업 가능. 요즘 예비 창업자분들 큰 돈 들이기 부담스럽죠. 그럴수록 짬뽕처럼 검증된 국민 메뉴가 가장 현실적인 선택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외식업 창업 이 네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세요. 한식과 한식주점, 점심 저녁 이중 매출, 배달 테이크아웃 병행, 조리 단순함과 대중성. 오늘 소개한 막리단길, 육초 참치, 설문동 본갈비, 일타짬뽕은 데이터와 현장에서 검증된 브랜드입니다. 내 상황에 어떤 아이템이 맞는지 직접 계산해보고 싶다면 댓글 설문지를 작성하면 무료 창업 상담을 통해 현실적인 기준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